이거면 맛있지. 일단 밑반찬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갈치구이입니다. 특대 사이즈 시켰는데 이거 무슨 야, 우럭 나온 줄 알았다. 크기, 크기 봐봐. 야, 기름 떨어지는 거 봐봐. 와, 일단 내가 제주도에서 먹은 갈치보다 더 큰 거 같아. 스테이크 먹고 있는 것 같아. 싹 대강대강 이렇게 끓여가지고 강된장, 멸치 젓갈 살짝 올려가지고. 야, 갈치조림입니다. 우와, 큰 사이즈의 갈치가 두 덩이 들어있습니다. 갈치조림 일반 사이즈 시켰는데 이것도 사이즈가 어마무시합니다. 지금 국물 살짝 적셔가지고 진짜 밥도둑이네. 여기 진짜 뭔가 부모님 모시고 오면 진짜 좋을 것 같다. 살이 이마합니다. 아, 어이구 어이구, 뼈에 붙은 거 이게 제일 맛있거든요. 음. 뼈만 남습니다. 갈치구이 먹으러 오면 밥으로 배 채웠거든. 여기는 갈치만 먹어도 배를 채울 수 있을 것 같아. 빵이 이렇게 큽니다. 심지어 얘는 일반이에요, 일반. 갈치조림의 핵심은 원래 무거든.
웃음밖에 안 나오네. 갈치 먹으러 부산 와도 되겠다 진짜 이 정도면. 저희가 지금 오픈 때 와서 그렇지 여기 원래는 웨이팅이 있는 곳입니다. 오늘 근데 추석이라. 아, 즐거운 추석 보내셨습니까? 인사 늦었습니다. 이 끝에 보통 뼈가 있거든. 이렇게 좀 빼고, 이 등허리에도 이렇게 뼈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뼈가 다 빠지거든요. 그 다음에 이걸 열어줘요. 이렇게. 요거는 빼고 살 긁어주고, 뼈가 너무 굴빵해서 손으로 좀 할게요. 이렇게 딱 빼주면 갈치 손질 끝입니다. 올 순살 그대로 넣으면 돼요. 감자 이래 먹으면 꿀맛이라고. 또 소스 너무 맛있다. 다 비웠습니다. 오늘 술을 많이 안 먹어서 뿌듯하기도 하면서 영상 쓸 거 뭐 있나 뭐 이렇게 생각도 들고, 오늘은 술 요거 한 잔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놀러 오세요. 이거면 맛있지.